수능특강 저 현대시 오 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알다시피 그렇게 어려운 작품들은 아니기 때문에 내용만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벌목정적이라는 말 보시면 알겠지만 나무를 내는 북자가 소리 난다는 뜻으로 이야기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랬거니 아람들의 큰 소리 베어짐도 하이. 자, 굳이 고리 올라 메아리 소리 찌르렁 돌아옴지도 하리. 다리도 쫓지 않고 멧새도 울지 않아 깊은 산 고요가 차라리 빠를 뼈를 저리우는데 눈과 밤이 조기보다 희고녀. 달도 보름을 기다려 흰 뜻은 한밤 이월을 걸음이란다. 자, 요 문장 잘 기억해 주세요. 윗절 중에 여섯 번 여섯 번 중 웃고 올라간 뒤. 자, 여섯 번에 졌는데 여섯 번을 지고 웃고 있다는 이야기. 자, 이 말의 의미는 뭐가 되는 거야, 우리? 그렇죠. 무욕의 삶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습니다. 조찰이 늙은 산에 긴 남긴 내음새를 줍는다. 시름은 잊지, 바람도 일지 않는 고유의 힘이 흔들리오니 오우 견디련다. 차고 오련의 슬픔도 꿈도 없이 장수한 속 고요한 겨울 한밤내. 자, 쉽게 말하면 어떤 무욕의 삶을 이야기하면서 자연 속에서의 모습 이야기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보고예요. 북한산이 다시 그 높이를 회복하려면 다음 겨울까지는 기다려야만 한다. 자, 기다려야 한다 기억해 주시고요. 밤새 눈이 내리 그것도 백운대나 인수봉 같은 높은 봉우리 많이에요. 옅은 하자도 가볍게 눈을 쓰고 그날이 언제야? 그 높이를 구체적인 게 요 날, 요걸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겠죠? 왼 산은 차가운 숨으로 젖어있는 어느 겨울날 이른 아침. 그쵸? 이른 아침. 요게 뭐가 되는 거야? 내가 말할 그 높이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. 높이. 자, 신록이나 단풍. 신록은 여름을 상징하겠죠? 단풍은 가을을 상징합니다. 골짜기 펴는 안개로는 온산을 태우는 적설, 겨울 이야기합니다. 자, 그리고 살짝 우리 안개는 어, 봄인가 연상할 수 있어야겠죠? 자, 그럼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다 아니야. 드러나지 않는, 심지어는 장밋빛에서 와닿기만 해도 변질하는 그 고고한 높이. 자, 내가 원하는 어떤 지향점을 이야기해 줍니다. 백운대 민속말이 가볍게 눈을 쓴 어느 겨울날 이른 아침. 쉽게 말하면 눈이 다 덮여도 안 되고요. 눈 끝에만. 그죠? 산봉우리 살짝 눈이 내리는 모습을 이야기해야 됩니다. 기다려야만 한다라고 이야기하지요. 즉, 내가 원하는 그 순간만을 위한 기다림의 정서 이야기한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 강 같은 경우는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. 자연 친화적인 요소와 그 다음에 인내와 고고함 이야기 주셔야 되겠습니다. 오케이, 여기까지.